며칠 전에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아, 미국에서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어, 액수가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억이 넘는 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로또에 당첨된 사람이 그 로또의 금액의 반을 자기 친구에게, 어, 줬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 이후에 그 내막을 알아보니까 이 두 사람이 처음부터 로또를 같이 시작했대요. 그러면서 항상 우스갯소리로 농담으로 둘이 그런 얘기를 했대요. 항상 로또를 같이 사니까 우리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도 로또가 당첨이 되면 우리가 똑같이 그 금액을 나눠주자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로또를 이십 년 넘게 같이 샀던 거예요. 그런데 바로 얼마 전에 그 중에 한 사람이 진짜 로또 일 등에 당첨이 된 것이지요. 근데 놀랍게도 이 친구가 농담조로 혹은 그냥 던지는 말로 했던 그 약속을 그 친구에게 지킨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어떻게 작은 액수도 아니고 그 큰 금액을 그 친구에게 나눠줄 수 있을까? 더 나아가서는 그 친구에게 약속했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그 큰 금액을 나눠줄 수 있을까? 그런데, 어, 인터뷰가 이제 나와서 그것을 보게 됐는데 그분의 이야기는 아주 단순했어요. 함께 시작했고 약속했기 때문에 나눠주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두 사람의 가족이 함께 사진 앞, 사진을 찍는데 너무나 즐겁고 유쾌하게 기쁘게 사진을 찍는 모습을 보게 됐어요. 나눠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너무나 즐겁고 기쁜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은혜, 이런 행운을 받으시면 좋지 않겠어요? 하, 나도 이런 친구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친구여서 준 것이 아니라 그 둘에 무엇이 있었던 거죠? 약속이 있었던 거예요. 약속이. 어.
약속이라는 것은 이처럼 우리에게 무엇인가 꼭 해야 하는가 아니면 우리의 선택인가 라는 논란의 거리가 있지만, 성경에서 보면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온전하게 생명을 걸고 하는 것이 약속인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오늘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세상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큰 돈, 큰 무엇인가도 사람들은 약속을 하면 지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참 부러워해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약속이라는 것이 그만큼 책임감이 있고 또 약속이라는 것은 이렇게 성취되기도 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배우기도 하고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비록 누군가에게 이처럼 큰 돈을 혹은 우리의 평안함을 약속받을 수 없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오늘 소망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약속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의 상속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그 약속, 여러분 정말 기쁘세요? 아, 가슴이 벅차고 아, 행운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세요? 아마 이천삼백억을 나눠주겠다고 하는 그 약속이 실질적으로 나에게 아, 이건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고 정말 놀라운 은혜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이천삼백억 반으로 쪼개면 얼마예요? 천백오십억 정도 되는 건데 천백오십억의 가치보다 더 놀라운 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또 며칠 전에 보니까 어제 신문인가 보니까 우리 롯데 창업주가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자녀들에게 유산을 물려줬는데 유산이 얼마였느냐 하면 일조 원이더라고요. 일조 원. 그러니까 이제 자녀들이 상속자가 된 거예요. 상속자가. 그런데 그 상속세를 얼마를 냈느냐? 사천오백억을 낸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그렇게 돈을 많이 내? 그런데 여러분 같으면 안 받으실 거예요? 사천오백억 낸다고? 그런데 그 상속자들이 네 명이가 되더라고요. 그러면 사천오백억 빼면 오천오백억이잖아요. 오천오백억. 오천오백억을 네 명이서 나누면 얼마예요?
천백 얼마씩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로또 맞은 사람하고 거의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문제는 로또 맞은 사람은 천백 얼마에서 세금 까고 뭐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십 퍼센트 더 줄겠죠. 어. 그러니까 오늘 상속받은 사람들이 로또 당첨된 사람들보다 더 큰 재산을 물려받은 거예요. 왜? 그 아버지가 그 로또의 금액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재산의 상속자들은 그만한 금액을 어떻게 받은 거예요? 상속받은 거잖아요. 그런데 그 아버지가 약속을 했어. 뭐라 그러냐면, 내가 죽으면 내 재산을 누구에게 주겠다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죽었기 때문에 그 아버지가 죽었을 때에 그 아버지의 재산이 그 아들들에게 상속되어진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로또보다 더 큰 건 뭐냐? 바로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 만나서 상속받는 게 로또보다 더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로또를 더 크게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 이처럼 세상에 이렇게 큰 부자, 큰 상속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상속시켜 주실 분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오늘 살아가면서 비록 오늘 내가 내가 원하는 것 혹은 내가 정말 소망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행복하지 않겠어요? 기쁘지 않겠어요? 내가 아버지가 나에게 그러한 상속을 해주시기로 약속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러한 상속 하나 약속 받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너무나 기쁘고 마음에 담대해지고 얼마나 자신감 있게 살아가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의 상속자가 되셨다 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세상에 그 어떤 힘 있는 사람, 권세자보다 더 큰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이 나의 그러한 아버지가 되시고 상속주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오늘 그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역사, 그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런데 그것이 누구에게 주어졌느냐? 혈통적으로 하나님의 어떠한 율법 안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브라함의 후손들, 특별히 할례 받은 사람들이 종국에는 그렇게 하나님의 상속자로 세움받았다라고 유대인들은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얘기하는 것이 뭐냐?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오해하지 않아야 될 것이 있어요. 뭐냐면 오늘 누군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소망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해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이러한 조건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한 조건이 과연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오직 믿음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재산은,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한 명이 더 생긴다고 해서 우리의 몫이 줄어들거나 하나님의 능력이 제하여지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무한한 능력, 그 무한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창조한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회복되어지고 누리고 소유하고 하나님의 영광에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소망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스스로가 그 사람들을 제어하는 거예요. 구별짓는 거예요. 제한하는 거예요. 왜? 제한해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진짜 가치 있는 것은 제한을 하거나 희소성이 있어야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누구에게나 그것이 생명이 되고 소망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이 진정한 가치 있는 것이지요. 종국에는 하나님이 그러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이처럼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러한 상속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예를 드는 것이 누구냐? 바로 아브라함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이 되었어요. 그 할례의 기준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의롭게 칭함을 받은 것이 언제이냐? 바로 할례를 받기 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추후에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받은 그 이후에 십여 년이 지난 이후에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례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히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바로 할례라는 기준이 생긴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할례를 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할례를 받았던 할례를 받지 않았던 간에, 유대인이든 유대인이든 아니든 간에 그 사람의 인종과 어떤 성별과 그 사람의 어떤 특징과 또 그 사람의 의로움의 기준이 아니라 바로 그 사람의 그 삶의 그 현장의 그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의지하고 그것을 소망하는 자에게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 상속의 약속을 그에게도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이 뭐냐? 내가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 얼마나 막막해요. 얼마나 힘이 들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와 능력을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마다 허락해 주시고 그들에게 그 은혜, 그 능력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않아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해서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의 친구들이 상속자가 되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모든 사람이 상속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고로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키고 소망하고 바라야 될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기를 소망해야 될 것이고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소유하는 그 사람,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을 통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그 권리를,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진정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자녀들이 바로 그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그 친구가, 나의 동료가 정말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 그 복의 능력에 들어와서 그것을 누리게 해주는 것이 진정으로 사랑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까 우리가 그 친구가 로또에 그것을 나눠준 친구가 있었잖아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누구든지 오늘 나한테 와서 신청만 하면 내가 내 재산을 나눠줄게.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 거기다가 자, 자기 이름 안 쓸 거예요? 쓰겠죠. 그런데 또 한 가지, 누구든지 와서 쓰라는 거예요. 그러나 대신 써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와서 쓰면 그 자신의 재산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똑같이 나눠주겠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집에 전화 안 하실 거예요? 우리 아들이 오늘 아 약속이 있다 그러면 어떡하실 거예요? 아 그래도 약속 있으니까 너 먼저 일해, 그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을 거 아니에요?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동료들이 그렇게 기회를 얻고 정말 그 소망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그 기회가 왔는데 그것을 붙잡지 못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내버려 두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정말로 세상적으로 욕을 해서라도 끌고 와갖고 어떡하겠어요? 그 사람에게 이름을 쓰라고, 그것을 믿고 쓰라고 얘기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상속주가 되시고 우리가 그 상속자가 되었음을 믿으시는 오늘이 되시면 간절히 좋겠어요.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이 상속자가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스스로가 구별짓고 차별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도 처음에 이방인의 모습 가운데 있을 때 그를 의롭게 여기셨어요. 누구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점에서는 의로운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거나 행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요즘에 갈수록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이슈가 있고 또 어떤 성경적인 해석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를 보호하고 그 말씀을 지키려는 행동들을 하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은 당연한 것이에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성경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틀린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지켜가야 돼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말씀 밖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 것인가? 결국은 너는 말씀을 지키지 않고 너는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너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수 없어가 아니에요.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그 사람의 잘못된 죄, 그 행위는 우리가 분명히 잘못된 것이라고 이야기해야 되겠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그 약속으로 나오는 것까지 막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요즘 시대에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시대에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지키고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 믿음의 세대들이 된다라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시험이고 도전인 것 같아요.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그 철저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돼야 돼요. 그 하나님이 주시고자 했던 그 약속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더 나아가서는 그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나누려고, 그 은혜를 그 사람들에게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는 사랑으로, 우리의 모습으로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 격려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시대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많은 것이 혼란스러워요. 그럼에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감사 기쁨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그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그 부자들이 그 부자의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받는 그 상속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그 은혜를 누리시고 소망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더 나아가서 그 은혜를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나누기 위해 힘쓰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더 나아가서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그 가치를 모르고 그 능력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그것이 그들에게도 있음을 기억하게 하는 우리의 삶, 우리의 모습, 도전이 되는, 은혜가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